일 차 대전 당시 독일 유보트의 활약은 대단했습니다. 영국의 여객선 루시타니아호를 단 한 번에 어뢰 공격으로 격침시켜 천이백 명의 승객을 휴장시켰으며 수많은 화물선을 공격해 침몰시키는 등 연합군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안겨주었습니다. 전쟁에서 패한 독일은 베르사유 조약에 의해 더 이상 잠수함을 건조할 수 없었지만 독일은 네덜란드와 스웨덴에서 비밀리에 잠수함과 어뢰 연구를 계속 진행했습니다. 히틀러가 집권한 후 독일은 전쟁 준비를 시작했는데 육군과 공군에는 막대한 투자를 하며 전력을 키워나갔지만 해군에는 그리 큰 투자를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당시 영국은 세계 최강의 해군을 보유하고 있었기에 어차피 독일이 영국보다 강한 해군을 갖기는 어렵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베르사유 조약이 폐기되고 새로운 영독 해군 협정이 체결되면서 이제 독일은 영국 해군 병력의 삼십오 퍼센트, 영국 잠수함 수의 사십오 퍼센트를 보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국은 독일이 잠수함을 보유한다 하더라도 전략적으로 자신들에게 큰 위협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독일의 잠수함 함대 사령관 칼 데니츠는 생각이 달랐습니다. 데니츠는 어차피 해군력으로는 영국을 이길 수 없었기 때문에 잠수함과 같은 비대칭 전력을 키우면 그나마 영국 해군을 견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영독 해군 협정이 체결된 지 삼 개월 후 독일은 그동안 비밀리에 건조하고 있던 새로운 잠수함을 취역시킵니다. 이것이 바로 연합군을 가장 두려움에 떨게 했던 무기 유보트입니다. 유보트는 여러가지 형식이 존재하는데 그중 칠형은 칠백삼십사 척이나 건조되어 독일 유보트를 상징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중 배수량 팔백칠십 톤인 이 잠수함은 승무원 오십여 명이 승선한 상태로 수상에서 십칠 노트, 수중에서 팔 노트의 속도를 낼 수 있으며 삼십 초 만에 급속 잠항이 가능하고 운동성이 매우 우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함수에 어뢰 발사관 네 개, 함미에 한 개를 갖고 있으며 함교 앞에는 팔십팔 밀리미터 함포 한 문, 함교 위에는 이십 밀리미터 대공 기관포 한 문을 장착하고 있고 백십사 톤의 연료를 탑재할 수 있어 항속거리는 팔천오백 해리에 달합니다. 유보트 칠형은 독일의 열네 개 조선소에서 건조되었는데 여덟 개의 블록으로 나뉘어 각각 제작된 뒤 운하로 운송되어 한 곳에서 결합하는 방법으로 건조되었으며 한 척을 건조하는데 이백오십 일 정도가 소요되었고 유보트의 생산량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에는 일주일에 한 척꼴로 취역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유보트에 승선하는 승무원들은 전원 지원병들로 구성되었습니다. 당시 독일에는 유보트에 대한 서적들이 다수 출판되어 있었고 홍보 영화도 많이 제작되어 있었기 때문에 독일 해군은 유보트 승무원을 확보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기계공학이나 전기공학 등을 공부한 우수한 인력들이 선발되었으며 삼 개월간 기초군사훈련을 받은 이들은 유보트 훈련학교에서 잠수함에 대한 기본 지식과 운용 방법을 교육받게 되며 보통 유보트의 건조 중에 함장과 기술요원들이 결정되기 때문에 이들은 함의 건조 진행 과정에서부터 함께 세부 사항들을 익히게 됩니다. 함이 건조되었다고 해서 바로 작전에 투입되는 것은 아니며 기술적인 문제점은 없는지, 그리고 승무원들이 잠수함에 숙달되어 있는지 여부를 검열받은 후 실전과 같은 훈련에 투입됩니다. 이동하는 목표에 대한 어뢰발사 훈련을 집중적으로 받게 되며 그 밖에 잠항훈련, 폭뢰 체험훈련 등 약 삼 개월간의 훈련을 모두 이수하고 나서야 실전에 나서게 됩니다. 실전에 투입되는 유보트는 보통 팔 주간 작전을 수행하게 되는데 이때 필요한 어뢰와 탄약, 식량 등을 모두 함내에 실어야 하기 때문에 승무원들은 매우 비좁은 공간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적재 물자 중에 특히 식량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해 어뢰실과 기관실, 지휘실, 심지어 화장실에까지 식량이 수납되며 경험 많은 하사관이 함의 밸런스를 고려해 골고루 분산 배치했습니다. 작전 중 유보트 내에서의 생활은 매우 가혹했습니다. 공간이 비좁기 때문에 침구는 교대로 사용해야 했으며 함내에 습도가 높아 식량의 곰팡이가 많이 생겨 조리사는 쉽게 변질되는 음식부터 소비해야 했습니다. 유보트는 잠수함이긴 하지만 당시 축전기의 충전 기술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오래 잠항할 수 없어 자주 부상해 디젤 엔진을 가동해야 했으며 수상 주행을 해야 속도가 빨랐기 때문에 대부분의 주행은 수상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수상주행을 하게 되면 반드시 세네 명으로 이루어진 시찰조가 함교 위에 올라가 시찰을 해야 했으며 이 근무는 함이 수상주행 중이라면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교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시찰 근무는 거친 파도와 추운 날씨로 인해 승무원들을 매우 힘들게 했습니다. 유보트에게 가장 두려운 존재는 연합군의 구축함이었습니다. 구축함은 잠수함을 잡기 위해 특화된 전투함으로 수상주행에서는 구축함의 속도가 월등히 빨랐기 때문에 유보트는 구축함을 만나면 급하게 잠항해야 했습니다. 유보트가 이렇게 잠항하여 도주한다 하더라도 구축함은 이를 추적해 폭뢰를 투하하게 되는데 이러한 폭뢰는 유보트에게 가장 치명적인 무기였습니다. 잠수함 주변에서 폭뢰가 폭발하면 유보트 승무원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그냥 조용히 기도만 하는 것이었으며 이때는 두려움이 극에 달해 패닉 상태에 빠지는 승무원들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함장은 승무원들을 안정시키기 위해 냉정한 모습을 보이려 노력했는데, 이를 위해 어떤 함장은 책을 읽는 척을 하거나 잠을 자는 척을 하는 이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독일의 해군 수뇌부는 원래 이천 톤급의 순양 잠수함을 먼저 건조하려 하였습니다. 그들이 그리던 유보트의 모습은 많은 무장과 보급품을 싣고 단독으로 기지를 출격해 장시간 동안 적선을 찾아다니며 공격하는 것이었고, 그래서 적과 포격전을 벌일 수 있는 함포를 충분히 갖추고 어뢰와 연료를 많이 탑재할 수 있는 대형 잠수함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잠수함 함대 사령관 칼 데니츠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대형 잠수함은 속도와 어뢰 적재량, 거주성 등 모든 면에서 유리하긴 했지만 적 구축함을 피해 급속 잠항을 하는데 시간이 걸려 연합군에게 발각될 확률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반면 크기가 작은 소형 잠수함을 여러 척 건조해 적의 수송선단을 상대로 집단 포위 공격을 실시한다면 더 많은 전과를 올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데니츠는 해군에게 부여된 적은 예산 말고도 해군 내부의 수뇌부를 설득시키는 데에도 상당한 노력을 기울여야 했습니다. 그는 독일 해군에 최소한 삼백 척의 유보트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정도 규모는 되어야 백 척은 기지에서 정비를 실시하고 백 척은 교대를 위한 항해 상태에 있으며 나머지 백 척이 대서양에서 항시 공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그의 노력 끝에 독일 해군은 그들의 함선 건조 계획인 배틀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이 계획은 전함 여섯 척, 순양함 여덟 척, 항공모함 네 척, 유보트 이백삼십삼 척을 보유하는 것이었는데, 중요한 것은 이 계획의 완료 시점이 천구백사십팔 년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전쟁이 시작된 천구백삼십구 년 당시 독일 해군은 전함 두 척, 순양함 여덟 척, 각종 함정 삼십여 척이 전부였으며 그중 유보트는 오십육 척에 불과했고 대서양에서 작전이 가능한 유보트는 스물두 척 뿐이었습니다. 데니츠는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전쟁 초반 단번에 승기를 잡을 수 있는 대담한 작전을 계획하게 됩니다. 그것은 영국군 해군기지인 스카퍼 플로우에 유보트를 몰래 침투시켜 그곳에 정박되어 있는 함정을 격침시킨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작전은 유 사십칠의 함장 귄터 프린이 수행하게 되었는데, 데니츠는 자신이 일 차 대전에서 유보트를 이용해 스카퍼 플로우의 수중 침투를 시도했지만 두 차례 모두 실패하였다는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따라서 귄터 프리는 수중으로 침투하면 속도가 느리고 각종 장애물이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여 과감하게 수상으로 부상해 빠른 속도로 진입하는 방법을 선택합니다. 그날은 마침 오로라 현상이 있어 주위가 밝았기 때문에 이 같은 침투 방법은 전 승무원들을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는 것이었습니다. 유사십칠은 드디어 기지 내에 정박하고 있는 영국군 전함 로열 오크를 발견했으며 곧바로 세 발의 어뢰를 발사했습니다. 하지만 두 발은 빗나가고 나머지 한 발은 명중했지만 불발탄이었습니다. 유사십칠은 실패를 인정하고 빠르게 도주하려 하였지만 의외로 영국군들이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공격을 시도합니다. 두 번째 어뢰 공격으로 전함 로열 오크는 굉음을 일으키며 대폭발하였고 스물네 명의 장교와 팔백구 명의 승무원들이 전사했습니다. 영국의 비비씨 방송은 로열 오크의 격침 소식과 함께 독일군의 유보트도 격침되었다고 보도했지만 유사십칠은 당당한 모습으로 독일 기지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유사십칠의 승무원들은 하루아침에 독일 국민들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Wir haben uns durchgemogelt durch die Bewachung und waren plötzlich drin. Drin im Hafen von Scapa Flow, dem Hafen der englischen Seemacht.
이십여 년 전 일 차 대전에서 패한 독일 해군은 자신들의 군함을 모두 스카프 플로우에 끌고 가 영국군에게 이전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차마 온전한 군함을 그대로 이전할 수 없었던 독일군은 그곳에서 군함을 모두 자침시킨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스카퍼 플로우는 독일인들에게 치욕을 안겨준 장소였기 때문에 유사십칠이 그곳에서 올린 전과는 이러한 치욕을 씻어주기에 충분했던 것입니다. 히틀러는 유사십칠의 전과에 매우 기뻐했으며 잠수함의 중요성을 인식한 그는 유보트를 대량 생산하도록 했고 기존 국제법 내에서 제한적인 작전만을 수행하도록 한 제약을 폐기하고 유보트 함장에게 광범위한 자유권을 부여한 잠수함 작전을 지시하게 됩니다. 이렇게 유보트의 황금시대가 시작됩니다.